접수를 이용할 것을 미리 딱 채취를 해서 자른 부위를 수분이 증발하지 않게 도포제, 톱시 페스트를 아니면 초를 녹여서 거기다 이렇게 담갔다 꺼내면은 그 절단 부위가 수분 증발이 안 되게 딱 돼요. 그러면 길게 그대로 잘라가지고 신문지 감싸 싼 다음에 비닐을 푹 싸가지고 저장 냉장고 같은 데 넣으시면은 되는데, 그렇게 해서 언제 접을 치냐? 싹 나오기 직전까지 하시면 돼요. 뭐 잘 붙이면 싹 나올 때 해도 잘 붙어요. 근데 싹 나오기 직전에는 보통 4월 한 20일 전후에서 하면 돼요. 접 붙이는 것은. 그때 가서 접을 붙이는데 뭐 깎기죠, 뭐 어쩌고 뭐 그런데 저는 꽃보접이라고, 저는 꽃보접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저는 사과나 뭐 그런 거 다 붙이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저 대목하고 요즘은 제 바닥에 놓고 하는 거 거접, 뭐 들접, 뭐 거접 그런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저 대목과 접수가 준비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45도나 한 50도 각으로다가 대목이나 접수를 딱 잘라요. 근데 상당히 중요한 경우는 칼이 중요해요, 칼. 이 정도 가지고 다니면은 아주 접붙이기도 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평가를 안 받아요. 이게 그냥 직선으로 된 건 싼 거 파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한 3만 원 정도 가요. 전문적으로 하는 건데, 우리는 칼이 좋아요. 이렇게 생긴 칼로 하는 게 잘 깎이는데 그냥 흔히 많이 쓰는 거 딱 각으로 있는 거, 그걸로 하면 너무 불편하고 애로사항인데 이 정도 칼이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걸 다 단번에 그냥 단번에 딱 해서 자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요 절단 부위에 3분의 2 정도, 요거도 접수의 3분의 2 정도, 거기다가 칼집을 내요. 칼집.
접붙이고
이렇게 쭉 쪼개. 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요거도 쪼개고, 요걸 쪼개서 왜 쪼개냐? 접수를 그냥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그냥 맨 저기 아무도 저기 조치를 안 하고 그냥 대고서 묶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지? 묶기가 서로. 그래서 그렇지만 이렇게 깎기를 쐐기로 이렇게 깎고 요것도 하면 서로 마주 끼우면 돼요. 딱 끼우면은 기가 막히게 붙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서 끼워서 이쪽 한쪽 굵기가 똑같으면 이렇게 다 되면 되는데 굵기가 틀리다 하면 한쪽 면이라도 껍질과 그렇게 하고 사이가 접수와 접목이 딱 붙게 한 다음에 이쪽이 무시해도 돼요. 이쪽이 무시해도 상관없어요. 여기만 잘 붙으면 잘 붙어요. 대추나무 접 잘 돼요. 아주. 이렇게만 딱 붙이고, 문제는 뭐냐? 감는 건 잘 감아야 돼요. 잘 감는 거를. 이거 아무리 잘 붙여서도 감는 거 잘못 감으면 안 돼요. 요거 지금 옆에서 본 거, 이거 근데 표시가 났나요? 아까 쐐기 모양으로 이렇게 상처를 준 걸 손을 끼웠어요. 끼웠더니 딱 붙었어요. 이렇게 뭐 표시한다 이렇게 붙으면 이런 건 뭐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붙여서 잘 감아요. 감을 때는 수분도 안 들어가고 물도 안 들어가고 흔들리지 않게 묶어줘야 돼요. 잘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비닐 있어요. 이런 거. 접목 테이프를 할 때 이렇게 또 파는 게 있는데, 이건 뭐 전문적으로 뭐 그 종묘상이나 그런 데 하면 대규모로 혹시 이런 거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은 이게 있는데, 하고 접목 테이프가 별도로 있어요. 근데 싸게 이런 거 구입해서 한 20cm 정도 잘라서 이렇게 제가 묶은 사진인데 묶어서 우선 흔들리지 않게 하고 위에 빗물이 우로 안 들어가게, 그리고 바람 같은 데 안 들어가게 꽉 묶어 놓으면은 한 달 정도 보면 대박 표시가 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접붙이는 거 상당히 중요한 게 뭐냐, 접수 채취.
예.
접붙이는 접수를 미리 채취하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해요. 뭐 다른 거 특이한 거 없어요.
제가 지금 5년생인데 5년을 키우다 보니까 이 결실이 안 되는 나무가 몇 개가 있어요.
예,
그냥 표시를 해놨는데 그 가지에다 저걸 붙여야 되는데 지금 저거는 이제 1년에 2년짜리 접목이 되는 거 아니에요, 저게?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그 나 같은 경우 5년생이라 그 가지에다가 저걸 붙일까요?
예, 그죠. 예, 예.
그것도 가능해요?
아, 잘 돼요. 잘 붙어요. 예, 잘 붙어요.
거기 옆에다 해도.
나중에 그 굵기가 틀려도 한쪽 면은 붉게만 연결만 딱 하고 공기 안 들어가고 딱 잘만 묶어주면은 잘 붙어요. 대추나무 잘 안 된다고 하는데 저도 해보니까 뭐 한 95%? 40개 있는데 36개가 됐으니까 잘 붙더라고요. 이렇게 묶는 거, 붉게 연결하는 거, 그것만 잘 하고 하면은 잘 붙어요.
그리고 뭐 올해 그 신품종이 나왔나 그 뭐죠? 그 상보대추라는 게 나왔더라고요. 충북농원에.
예.
내가 나중에 그 책자를 보고 한 30주 주문해서 심어놨는데 그게 수확이 한 15일 빨라요.
아.
15일 빠르고 당도가 30브릭스까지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우리 지금 나오는 게 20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가망 있지 않겠나 해가지고 한 30주 심었는데
아니, 그런 거 뭐 해가지고 또 규모만 할 수 있다고 하면 좋은데, 뭐 그 접수만 구해서 어떤 내가 키워서 접수를 생산해서 내가 활용을 하면 뭐 증식이 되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지만, 그 대량으로 구매하기도 하고, 요새 대추는 좀 양간 사람들은 묘목 장사예요. 대추 열매 장사보다 묘목 장사가 돼요. 어떻게 보면 묘목은 묘목 장사예요. 우리 지금 우리 본에서 지금 신품종 등록해가지고 이름이 아유 뭐라고 짓는데 판다했더니 4만 원 달래요.
나 이제 표시를 해놨어요. 접목을 쓸 거를. 아니, 전부 잘 달려가지고 잘 달려 그걸 안 달리는 나무에 더 그래서 잡종을 해서
도둑놈 도둑. 우리가 천상이라고 이제 보은에서 그 일반 대추 왕대추 튀긴데 그거 장사 묘목장 돈 많이 벌었대요. 근데 그 사람은 2만 원씩 팔았어요. 근데 새로 이번에 또 개발했는데 다른 사람이 얼마에 파니까 4만 원씩 달래요. 근데 묘목 장사가 돼버리면 안 돼요.
그 산골에서 안 엄청나게
묘목 장사가 대추는 대추 열매 장사가 돼야지 묘목 장사 하려면 다른 쪽으로 가셔야 돼요.
그 보은에 이제 묘목 장사가 많아요. 대추는 그냥 분주만 되면 그만 뜨는 묘목인데 뭐 그냥 한 나무에 대추나무는 뭐 10년생에다 분주 5개만 해놓으면 5,000원씩 받아도 25,000원이에요. 대추 다른 거 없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렇게 했는데
근데 그 뿌리 나오면은 아무거나 해가지고 대추나무로 접붙여도 돼요?
아니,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면
근데 일반 복조는 접붙일 필요가 없잖아요.
그게 돈이 많이 들지, 이러고.
제 바닥에서 분주된 것이 나와서 잘라서 심는 게 자체가 묘목이기 때문에 문제하고, 만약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신품종이라든지 뭐 고저 여러 가지 되는데 그건 생산성하고 연계돼요.
그래서 나온 게
안 되는 거야.
생산성이 대량이나 그런 거에 대해 어디 가서 시판이나 하는 데 영향이지 몇 개 해놓고 그러다가는 없어요.
힘든 거야. 하나씩 따가야 되는 거야.
영향력이 없어요. 내가 더 신기하게 그런 건 여길지 몰라도 대규모화, 규모화 안 되는, 그러니까 내가 전문적으로 그걸 해서 증식을 해서 뭐 접수 많이 해서 뭐 면적을 많이 넓히고 그거 가지고 이제 생산해서 뭐 정부에 등록해서 판매한다든지 그쪽으로 가는 건데 어떤 조금씩 했다가는 누가 인정도 잘 안 해요. 지금 뭐 사과대추도 뭐 엄청 많이 있다고 그러는데 뭐 그것이 이제 또 규모화가 돼야죠. 품종이 등록이 돼서 생산성하고 연계되는데 그것이 상당히 어려운 그런 거다. 대추연구소에서는 뭐 지금 연구를 한다 하지만 우리 보은에 충북에 저기 포도연구소가 있는데 첫 품종이 한 17년 만에 포도연구소 생기고 17년 만에 나왔다 하는데 그게 실질적으로는 공인되기까지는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고, 그러니까 지금 개인적으로 하는 것은 다 그냥 개인적일 뿐이에요. 그분들은 묘목 장사하고 연계가 된다. 장사로다가 어떤 하락하는 그런 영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일단은 저기 질문부터 받아드릴게요.
이게 재래종 대추나무 갖다가 거기다 접붙이면 된다는 얘기야.
네, 질문 한번 드릴게요.
예.
저는 이제 그 왕대추를 기르는 사람인데 후속대추가 생기는 원인이 뭔지, 그리고 또 이 저기 이제 열매가 결실 거바돼서 그때 가서 그 꼭지 부분이 그 오그라들면서 그 빨 저기 뭐 갈색으로 변하면서 병이 생기는 건 그건 어떻게 방제를 해야 되는지 그거 좀 가르쳐 주십시오.
사과대추, 예. 지금 말씀하신 건 뭐 기본적으로 사과대추에서 나오는 생리적인 현상으로 봐야 돼요. 생리적. 양분 수분이나 그런 수분 관계 그런 것이 병은 아니에요. 원래부터 사과대추가 1차 착과부터 막 시키니까 3차 착과 다 시키다 보니까 수확기 가서는 1, 2차 착과된 게 다 망점가 나요. 생리적으로 다 위조가 스폰지와 상품성이 전혀 안 돼요. 그래서 사과대추는 어떡하냐. 꼭 3차에 착과를 시켜야 돼요. 사과대추는. 새로 나온 가지에서, 올해 새로 나온 새순에서 덧가지가 나온다고? 덧가지에서 나온 그 3차 착과를 시켜야지만 사과대추는 가능성이 있지, 1차, 2차 착과는 아무리 잘 달고 해도 수확기 가면 다 절단돼요. 그건 뭐 병이나 그런 게 아니고 나무 소재의 생리상 그렇게 나타나요.
그게. 예. 뭐 수분이나 양분의 불균형 그런 것도 영향이 있을 것 같고, 일단은 1차 착과 미리 달아놓으면 수확기까지 잘 크다가 3차 착과가 다른 게 정상적으로 막 비대하면서 정상적으로 막바지에 그 영양 수급을 할 때 되면은 이미 달았던 것은 생리적으로 다 문제가 생겨요.
근데 우리가 임의적으로 3차를 갖다 기를 수는 없는 거고, 나중에 그 열린 건 지금도 펄에 있어요.
그래서 아니 왜 예.
예, 그게 크지도 않고, 예, 지금 저기 2차에 그 착과된 게 크기도 크고 그런데, 그 나중에 저기 착과된 것들은 그 익기도 사실은 막 똑같은 시기에 익는다 해도 더디 익고 그 크기도 적고 그러더라고.
일단은 사과대추는 생리적 현상 나오는 것은 아니 병이나 그런 쪽으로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수확 후 뭐 또 너무 늦게 수확해서 보관 과정에서 뭐 세균성이나 탄저균 그런 쪽으로 있을 수도 있지만 성장 과정에서는 병이나 그런 거에서는 오히려 문제가 없고 오히려 노린재 같은 건 피해가 사과대추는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리적인 현상에서 나왔다고 판단을 하셔야지 인위적으로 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농약을 뿌린다든가 그런 거 시스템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그래서 사과대추는 무조건 3차 착과를 시키는 것이 기본이다. 이런 쪽으로 가셔야 돼요. 3차 착과에 그것도 일시, 3차 거의 일시 착과로 보셔야지, 사과대추는 뭐 한 60이나 70일만 해도 다 익으니까 늦게 착과를 시켜서 하는 것이 터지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에서도 영향이 있고 양분 수급에서도 균형적으로 갈 수 있는 요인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하시면 확실히 생리적인 현상은 줄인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더 이상 제가 뭐 더 좋게 뭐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릴 내용은 없어요. 다음.
제가 지금
예.
네, 저는 저기 복조 대추를 심고 있는데요. 한 6년 내지 7년생 정도 되는 나무예요. 그런데 이제 9월 한 말쯤서부터 이제 수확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무 자체에서부터 그 말랑말랑해져요. 대추 알갱이가. 그래서 예, 말랑말랑해져 가지고 그 상품 가치도 없고 그래서 이제 따서 폐기를 시키거든요.
왜 그래?
그 다음에 이제 대추는 한 3, 4일경 간격으로 익으면서 따잖아요.
예.
그래서 또 그래 놓고 따고 나서 한 3, 4일 있다 또 따요. 그럼 또 그 익기 전에는 만져보면 단단하거든요. 근데 익어 가면서 나무에서부터 말랑말랑해져요.
시들시들하다는 거.
그게 뭐 전체 나무가 다 그런 건 아니고 그 일부 나무들이 그런 게 많거든요. 그래서 왜 그러는지 알
심각해.
저도 그래요.
수가 없어요. 물렁물렁해져요. 나무 자체에서.
나중에 쭈글쭈글 해지는 거 아니에요?
예, 쭈글쭈글해지죠.
이제 그게 우리 보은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 이제 명칭을 위조라고 해요. 위조과. 위조과. 근데 그거를 2021년도부터 그게 뭐 말도 못하게 많이 나왔어요. 정말. 이게 열매가 광택이 안 나요. 광택이 나다가도 그런 증상이 나면 바로 광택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뭐 정상적으로 수확했다가도 보관만 해도 문제가 생기고, 나무에서도 광택이 없어지면 바로 누르면 대강 감이 물컹하고 하다가 좀 더 있으면 더 하다가 쭈글쭈글해서 위조가로 되는데, 그것도 보은에서 이제 대추연구소하고 해서 완벽하게 그 검사를 했어요.
10월 그다음에 대단히 꼭 거기서 뭐 내년에 어?
심지어는 토양 분석까지 다 했는데 거기에 무슨 이유라는 접근을 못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름만 위조과라고 지어놨어요. 위조.
정부는
그래서 한 잎줄기에서 뭐 한 가지가 다 그렇다든가, 그러니까 한 잎줄기에서 한 개체만 막 그래요.
회사에 많아요.
한 잎줄기가 전체가 그리면 저 뭐 말매미가 잎줄기 피해를 줘서 전체가 다 그릴 수가 있는데, 그런 영향도 없이 한 잎줄기에서 한 개체만 그런 경우도 이제 있는 게 나오고, 나중에 그냥 쪼글쪼글 위조 현상으로 결론이 나는데, 그거는 뭐 병이나 그런 쪽으로는 접근이 안 돼요.
자동차 전 내가
음.
나무에서 생리적으로 뭐 그런 것이 있고, 날씨하고도 고온과 관계가 있지 않을까 하고 양분 공급이라든지, 한 개체가 그런 거라고 해서는 그거는 뭐 말매미 피해 아니면 태풍이 와서 잎줄기 그 발생된 부위가 흔들려서 양분 수급이 반대돼서 전체가 있다 하면 뭐 그렇게 그쪽으로 관련시키는데, 잎줄기에서 10개가 달리면 10개가 다 그런 게 아니라 한 개체가만 그런 걸로 봐서는 병이나 그런 쪽으로는 접근이 안 되고, 우리가 그걸 해봤는데 뭐 원인을 확실하게 못 잡았어요.
너무 맵다. 진짜 걸음 치고 어디 다니는 거야?
음,
비가림, 비설 해서 토양 분석까지 뭐야 무슨 뭐 EC까지 뭐 다 했는데 발생된 거와 안 된 거의 차이를 전혀 감별을 못했어요.
음, 음.
저요. 지금 접목하는 거 이해를 못 했는데요.
네.
어떻게 이해하고 몇 월 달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설명 좀 다시 해주세요.
접수 채취는 2월 달에.
뿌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지금 모르겠어요.
뿌리? 먼저 캐가지고 캔 거에다 붙이든지.
아, 이렇게.
먼저.
곁가지로 난,
그렇죠. 나중에 만약에 이제 뭐 산주인을 한다 하면 별도로 저 대목을 좀 만들어 놓은 분도 있고, 아니면 복조는 분주된 거 있죠. 분주된 거 유목을 쓸 거.
아, 예, 예.
그거를 캐가지고 그냥 그 뭐 내가 붙이고 싶은 위치에다 짧게 놓고 거기다 그냥 붙이면 되고, 아니면 고작은 뭐 가지 끄트머리 위로 그런 공간 부위에다가 그냥 붙이면 돼요. 붙이는 시기는 대충 보통 한 4월 20일경 싹 나오기 전. 사과 같은 건 한 4월, 3월 말 막 그때 하는데 대추는 좀 늦게 해도 돼요. 그때 가서 쪼개서 이렇게 좀 하면 돼요.
예.
예, 사과대추를 5년생을 작년 문경에서 이식을 해서 밭에다 심었는데요.
예. 예.
심다 보니까 필지가 다른 필지에다 좀 나눠 심었어요.
방법이 방법이 근데 지금 물 관리는 어떻게 해요?
하다 보니까 농약치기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 낙엽이 지금 떨어지기 전인데 11월 달에 파서 옮겨도 되나요?
예? 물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그냥 자연으로 자연으로요?
아니면은 겨울에 해야 되나요?
그 무좀이 모종이 커요.
아니, 지금 옮겨도 돼요. 낙엽 후에는 옮겨도 돼요. 근데 지금 옮기는 것보다
아, 지금 낙엽이 안 떨어졌는데 어떻게 예.
그렇죠.
봄에 옮기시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런 사람들은 그런
봄에 하는 게.
봄에 해동해서 땅 파서 옮길 수 있으면 그때 가서 옮기는 게 훨씬 나아요.
스펀지 같이 이런 게 없는데 그런 있어요. 네? 저희는 스펀지 같은 게 아니고 이게 말랑말랑해요.
지금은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안 돼.
대추 자체가 아니고 말랑말랑.
몰라. 뭐 원래 나무는 월동철에도 심으라고 그러는데 저는 대추나무는 꼭 봄에 심으라고 권장합니다.
따서 이제 버리는 그러니까 말랑말랑하다는 거는 수분이 모자라서
3월 말, 4월 초. 그때 가서 옮기시는 것이
말랑말랑하면 나중에 느낌이 좋아요.
가을에 심는 거가 안 좋죠.
수분이 부족하니까.
뭐.